헤드라인은 학습한 내용을 종합하고 요약하기 위해 해당 주제에 관한 핵심을 파악하고 이를 뉴스의 제목과 같이 한 문장으로 나타내어 잠정적인 결론을 내리는 사고 기법입니다.
헤드라인 기법은 저희 뉴스의 헤드라인을 작성하는 것과 같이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어, 스스로 종합하고 정리해서 중요한 내용이나 쟁점을 간추리고 요약해서 자신의 사고를 나타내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기후위기와 관련된 어떤 뉴스 기사를 주고서 제목을 제시하지 않은 다음에 학생들이 그 기사의 내용을 읽고 나서 어, 그 뉴스의 제목을 한번 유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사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나 요소들을 파악한 후에 그 중요한 요소를, 요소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그 핵심적인 내용을 찾아서 그 뉴스의 헤드라인으로 만들어 보는 기법입니다. 이 헤드라인 기법을 통해서 학생들은 자신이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포착하고 종합하고 정리해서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습니다.
헤드라인의 목적은 학습한 내용이나 주제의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돌아보고 종합하며 이를 문장으로 나타내고 공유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자신의 학습을 관통하는 핵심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헤드라인은 핵심을 파악하여 정보를 종합하고 체계화하는 전략이므로 읽기, 토론하기 및 여러 교과와 다양한 주제의 탐구 영역에서 폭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드라인 기법은 먼저 개별로 헤드라인을 작성한 후 짝, 모두몬과 함께 서로의 헤드라인과 그렇게 작성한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사고를 공유합니다. 끝으로 학급 전체와 추가적으로 공유를 하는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헤드라인 작성 단계는 탐구한 내용을 되돌아보고 중요한 내용이나 핵심을 파악하여 한 문장으로 요약하도록 합니다. 이때 단순히 배운 내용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탐구한 내용을 종합하는 더 큰 아이디어와 요소를 생각하도록 유도합니다. 사고 공유 단계에서는 작성한 초안에 대해서 짝, 모둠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원인, 행동 요령, 기후, 지형 환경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진다 했는데.
동부지방의 옷이 북부지방의 옷보다 뭐 얇은 그런 뭐.
지역환경과 기후환경에 따라 우리의 생활 모습, 즉 여가 활동과 의식주가 달라진다는 내용이 내 입장에서 이제 중요해 보였기 때문이야.
이때 헤드라인으로 정한 이유도 함께 공유하며 다양한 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 공유 단계에서는 각 모둠의 헤드라인을 학급 전체와 공유하며 공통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한 요소와 아이디어를 찾아봅니다.
이 이유도 이제 지역마다 뭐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모두 다르다 이런 게 의견이 많이 나왔고 그에 따라서 이제 의식주들도 좀 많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된 걸로 할 건데.
기후 환경과 지형 환경에 따라 의식주 생활 모습은 달라진다라고 적었습니다.
저희 모둠은 지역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의식주도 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역, 즉 북쪽과 남쪽 같은 곳으로 나눴을 때 그런 곳들에 따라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의식주, 즉 입는 옷과 먹는 음식 그리고 사는 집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라인을 정했습니다.
저희 모둠은 기후와 자연환경에 따라 자연재해와 의식주가 다르다라고 했는데, 북쪽 지역은 비가 적게 와 가뭄이 날 수 있고, 중부 지역은 비가 많이 와 홍수가 날 수도 있고, 북쪽 지역은 추워 옷을 두껍게 입고 남쪽 지역은 더워 옷을 얇게 입기 때문입니다.
저희 모둠은 자연재해, 기후, 지형환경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진다라고 적었습니다. 지역마다 자연재해를 예방하는 방법, 기후환경, 지형환경이 다 다르고 사람들이 키우는 어, 생물, 식물의 식물이 또 다르고 먹는 음식도 다 다르고 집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헤드라인을 작성할 때에는 피상적인 제목이 아니라 전체를 종합하면서 핵심을 꿰뚫을 수 있는 간결한 문장으로 나타내고 그 이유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이 중요합니다.